우리 별빛들이 선택해줬으니까 맞아야지. 너무 고마워요. 제일 힘차게 박수친 우리 여러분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별빛들은 늘 감사한 일만 주는 것 같아.
최고! 별빛이 최고!
우리 그러면은 맞고 인사드리고 나갑시다.
아, 인사해야 돼요?
네? 무슨 말씀이시죠?
뭐가요?
아, 이따 기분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할까요?
아니, 내 새끼들.
감사합니다.
NC 허리를 위해서 뭐 저희 적당히 합시다. 엉덩이로 하실래요?
에?
엉덩이로 하실래요?
아니요. <laughs>
아, 기분 좋다.
아, 네, 재밌다.
네. 우리 끝나자마자 귀부터 씻어야겠다.
아, 또 무슨 소리야. 진짜 욕하는 줄 알아요, 그러면. 여러분, 저는 욕을 진짜 하지 않아요. 저는 욕을 정말 하지 않아요. 맹세합니다.
시작.
별빛들 덕분에. 난 다 소리 안 지를 줄 알았어요.
와, A형, 진짜 A형이네.
네?
네?
아, 나 A형이다. <laughs> 오늘 소리 질러준 우리 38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번호 좀 적어주세요. <laughs> 이름도 같이.
끄덕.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그쵸? 네라고요?
어떻게 뭐 어떻게 하라고?
물어보는 건데.
네.
오늘 다들 즐거웠죠? 또 내라 그러네? <laughs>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 인사를 하네? 아, 너무 아파가지고. 장난이고요. 아니요, 멤버들이 되게 살살 때렸어요. 한 번 더 해 누구예요? 나가세요. 장난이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미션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빅스의 좀 새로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건 대답해도 돼요. 네, 오늘 너무 즐거웠고 늦은 시간이지만 다들 들어가서 푹 자고요. 알겠죠? 앞으로도 저희 음악방송 무대들 많이 남아있으니까 저희 함께 또 많이 만들어 나가기로 해요. 약속! 약속! 오랜만에 약속할까요?
빰. 빰 같이 해줘야 되는데. <laughs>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우리 마지막 인사 오늘 춤추는 라비 씨가 해주시죠.
네, 이렇게 평촌에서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내일 또 뮤직뱅크 있어요, 저희. 네, 아침에 출근길도 여러분도 각자 출근하시면서 한번 찾아봐 주시고, 네, 저희 예쁘게 입고 또 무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내일 어떻게든 TV로 보든 실제로 보든 만나요.
그럼 혁이가, 오늘 홍빈이 아까 리더라 그랬죠?
지금까지 VIXX 였습니다.
빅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아, 동정한 심판들.
자, 우리 애기들.
안녕.
내일 봐. 안녕. 맛있는 거 먹고.